오늘 아침에 안개가 굉장히 많이 끼었더라고요. 안개가 그렇게 자욱하면 한 걸음 한 걸음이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물론 안개와 상관없이 매일 하루하루 순간순간이 다 중요하지만 또 안개 속을 또 걸으면서 오늘 하루도 그렇게 1분 1초 정말 소중하게 조심조심 신중하게 그렇게 살아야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걸어왔거든요. 우리 성도님들도 오늘 하루 허투루 보내지 마시고 정말 먹든지 마시든지 또 우리 아버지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그래서 아주 이 하루가 꽉꽉 아주 은혜로 채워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구원받은 신자의 확실한 증거입니다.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우리가 천국에 가게 되면 세 가지 감정, 세 가지 느낌이 있다는 거예요. 첫째는 의아하다. 왜냐하면 보일 만한 분인데 안 보여요. 그 장로님 계실 줄 알았는데, 우리 손 목사님 계실 줄 알았는데 아무리 찾아봐도 안 보여요. 그래서 의아하다. 두 번째 느낌, 두 번째 감정은 뭐냐면 당혹입니다. 저분은 안 볼 줄 알았는데 <laughs> 저분은 안 올 줄 알았는데 그분이 와 계신 거예요. 그래서 야, 천국 모르는구나. 끝까지 모르는구나. 세 번째가 감격입니다. 왜냐하면 나 같은 죄인이 그 자리에 있다라는 사실 때문에 나같이 죄 많은 죄인이 그 자리에 있을 수 있다라는 거. 영광이죠. 감격이죠. 이 땅에 있는 동안 우리가 저분은 구원받은 사람이다, 저분은 구원받지 않은 사람이다, 우리가 구별할 수가 있을까요? 거의 불가능합니다. 알곡과 쭉정이 아시죠? 이 알곡과 쭉정이가 겉으로만 봐서는 판단이 됩니까? 껍데기가 벗겨지기 전에는, 그 안에 알곡이 있는지 텅 비었는지 아무도 몰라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도 마지막 때까지 가만두라고, 마지막 때까지 가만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육신의 껍데기가 벗겨지는 그날 저분이 알곡이었는지 쭉정이었는지는 그분 앞에 가서 판단이 되어질 것이기 때문에 이 땅에 있는 동안 모양은 다 똑같아요. 교회도 다니고 교회에서 봉사도 하고 교회에서 직분도 받고, 그러니까 몰라요. 구별하기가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은 내가 이 말씀을 받고 이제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그럼 저 사람은 구원받은 사람이겠구나, 아니겠구나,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기준으로 삼으라고 오늘 말씀을 전하는 게 아니라 누가 들어야 돼요? 예, 바로 내가 내 자신을 돌아보는, 내가 정말 구원받은 신자로, 구원받은 성도로 내 안에 이런 증거가 있는지는 본인이 잘 아실 테니까. 그리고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이 증거가 날마다 날마다 더 또렷해지는, 더 확실해지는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 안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할 때 두 가지 반응이 예상이 되어집니다. 첫째는 적대적인 감정입니다. 왜냐하면 구원받지 않은, 아직은 구원의 반열 안에 들어오지 않은, 그래서 오늘 나눌 이 세 가지 증거가 자기에게 없는 분들은 오늘 설교가 굉장히 불편할 겁니다. 들으면 들을수록 불편할 것이고요. 약간 짜증도 날 것이고요. 안 듣고 싶으실 겁니다. 왜냐하면 본인 안에 그런 증거가 없으니까. 반면에 구원 받으신 분들에게는 오늘 말씀이 너무 달콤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 안에 그 증거가 너무나 확실하기 때문에 아, 참으로 맞다고, 참으로 맞다고 그러면서 더 감사한 마음, 더 기쁜 마음이 들 겁니다. 그래서 이 양극의 감정이 드는 말씀이 될 것입니다. 바라기로는 오늘 말씀을 지금 현장에서 지금 받으시는 우리 성도님들이나 또 이후에 영상을 통해 이 말씀을 받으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아, 내가 정말 나같이 부족한 사람이지만 그래도 내 삶을 돌아보니까 나도 저 증거가 있는데 나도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신 은혜에 감사하면서 감격하면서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고자 하는 마음이 우리 안에 일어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구원받은 신자의 너무나 뚜렷하고도 부인할 수 없는 증거, 회개입니다. 회개. 당신은 회개하셨습니까? 당신은 구원받은 겁니다. 아직도 회개가 뭔지 모르시겠습니까? 아직 구원 안에 들어오지 못한 겁니다. 죽었다 깨어나도 회개가 뭔지 모르고 아직도 회개 안 하고, 예. 하지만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듭난 그리스도 안에 들어온 새로운 피조물에게 나타난 특징이 있다면 양심이 새로워집니다. 히브리서 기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의 양심이 새로워진다, 이런 말씀을 하거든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오면, 구원받은 신자가 되면 제일 먼저 어디가 새로워지냐면 양심이 새로워져요. 전에는 사람이 보냐 안 보냐가 중요했어요. 양심이. 전에는 양심이 사람이 보냐 안 보냐가 중요했거든요. 그래서 그 사람 없으면 뒷담화 해도 돼요. 그 사람 없으면 욕해도 돼요. 나 모르는 데 가면 내 마음대로 헛짓거리 하고 살아도 돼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와 버리잖아요. 이제는 누가 보든 안 보든 내 양심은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그래서 신호도 지키는 거고요. 그래서 욕도 함부로 못해요. 거짓말도 못해요. 이제는 헛짓거리를 할 수가 없습니다. 양심이 새로워져 버렸기 때문에 한 번은 넘어지고 두 번은 넘어져도 계속 넘어질 수는 없습니다. 결국은 바뀝니다. 결국은 승복합니다. 왜요? 하나님이요, 구원받은 신자가 죄를 짓고 회개를 안 하면 눌러버립니다. 짓눌러버려요. 회개하도록. 그 죄를 더 이상 반복해서 지지 못하도록. 오늘 본문에 그 고백이 나와요. 3절 4절입니다. 이 증거가 여러분에게 있는지 한번 돌아보십시오. 자, 3절 4절 시작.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빠져서 여름 가뭄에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이걸 다른 번역으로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어요. 내가 입을 다물고 죄를 고백하지 않았을 때에는 온종일 끊임없는 신음으로 내 뼈가 다 녹아내렸습니다. 이 증거가 있습니까? 죄를 지을 수 있어요, 우리 다. 그런데 그 죄를 짓고 나서 너무 눌리는 거예요. 너무 힘든 거예요. 내가 그때 왜 거짓말을 했을까? 솔직하게 얘기할 걸. 내가 그때 왜 뒷담화를 했을까? 그냥 그 자리에서 박차고 나올 걸. 계속 눌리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토하도록 계속 눌러버립니다. 제 아들이 얼마 전에 신발을 좀 하나 사달래요. 벌써 신발 사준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키가 커가지고 몸집이 커가지고 신발이 또 금방 또 작아졌는데, 그래서 또 보니까 낡았어요. 그래서 아 그래, 신발 사줄게. 어떤 걸 사줄까? 자기가 원하는 모델을 가지고 왔어요. 사줬어요. 새 신발을 신고 등교를 합니다. 아침에 기분이 좋겠어요, 안 좋겠어요? 기분 좋죠? 이제 학교를 파하고 학원도 다녀오고 이제 밤늦게 집에 들어왔습니다. 신발을 보니까 오전에 신고 갔던 그 상태일까요? 어디서 뒹굴다 왔는지 분명히 출발할 때는 깨끗한 새 신발이었는데 하루 종일 어디를 뒹굴다 왔는데 벌써 다 날아가고 와버린 거예요.
아무리 깨끗한 신발을 신어도 이 세상을 살다 보면 이리 묻고 저리 묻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구원받은 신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너희를 보내는 것이 이리 가운데 양을 보내는 것 같아. 아무리 내 마음과 생각을, 내 입술의 모든 말과 내 마음의 묵상을 늘 지켜내기를 원하지만 이 사람 얘기 듣고 저 사람 얘기 듣고 여기 모임 가고 저기 모임 가고 뭐 헝클어지고 때묻고 물들고 영향을 받고 한순간입니다. 그런데요, 제 아들을 보십시오. 그렇게 어디서 뭐하고 어떻게 뒹굴었는지는 모르지만 저녁이 되면, 오후가 되면 집으로 또 돌아옵니다. 그 신발, 그 흙 묻은 그 모습 그대로 다시 돌아와요. 그리고는 현관 앞에서 신발을 딱 벗고 마치 아무런 일이 없었다는 듯 안으로 들어옵니다. 계속 거기 살 수 없어요. 흙 묻은 대로, 먼지 묻은 대로, 때 묻은 대로 계속 거기 살 수 없습니다. 제 자식이고 제 아들이기 때문에 결국은 저희 집으로 다시 돌아와요. 구원받은 신자가 꼭 그래요. 하나님께서 가만히 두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늘 넘어집니다. 우리는 늘 허술합니다. 우리는 늘 깨집니다. 우리는 늘 부서집니다. 하지만 그게 끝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디로 이끄시냐면 죄를 토해내도록, 이거 죄입니다. 내가 잘못했습니다. 라고 토해내도록 저를 계속해서 짓누르십니다. 이 증거가 나에게 있는가는 스스로가 물어볼 뿐입니다. 죄를 짓고 아무렇지도 않다. 그럴 수가 없습니다. 구원받은 신자의 너무나 확실한 증거는 죄를 지은 다음에 그것 때문에 마음이 눌려버립니다. 괴롭고요. 꿈속에서라도 나를 짓누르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죄를 지으면 부끄럽고요. 죄를 짓고 나면 수치스럽고요. 죄를 짓고 나면 누가 나 본 것도 아닌데도 괜히 마음이 무겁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여기 이 예수 앞에 나옵니다. 그리고 예수님 잘못했습니다 라고 자백을 하게 돼요. 그리고 그렇게 자백 토해내잖아요. 우리가 개워내면 안에 있는 것 윽 하고 개워내면 속이 좀 풀리듯이 예수님께 다 죄를, 주님 제가 그 잘못했습니다 하고 이렇게 다 토해내면 오늘 본문에 보니까 즉시로 용서가 되어집니다. 자, 오늘 본문 5절 말씀입니다. 읽어보시죠. 시작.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그 다음 뭐예요?
한 일주일 뒤에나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신 게 아닙니다. 내가 그렇게 자복하는 거예요. 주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하고 엎드리면 뭐라 그래요? 곧 주께서 나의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할렐루야. 자, 그러면 주님이 우리의 죄를 사하시는데, 우리가 죄를 자복하면 우리의 죄를 사하시는데 어떻게 사하실까요? 우리의 죄를. 우리 안관옥 집사님이 이제 회개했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안관옥 집사의 모든 죄를 사해 주시거든요. 이 사해 준다. 어떻게 사해 준다는 걸까? 그냥 없던 고로 그냥 싹 지워버리신다는 이야기일까? 어떻게 사해 주신다는 걸까? 1절에 나옵니다. 이렇게 사해 주십니다. 자, 우리 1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작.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자, 허물, 이건 죄입니다. 죄. 허물, 우리 다 허물이 있죠. 다 허물이 있어요. 자, 죄를 이제 자복합니다. 허물을 자복해요. 주님, 제가 어제 남편한테 투정을 부렸어요. 제가 어제 애들한테 너무 심한 말을 했어요. 허물이 있어요. 자복해요. 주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그러면 사함을 받고 그랬죠. 이 사함, 여기에 밑줄을 그으시고요. 이게 히브리어로 나사라는 단어인데 이게 캐리, 우리가 그 공항 비행기 그 여행 갈 때 캐리어에다가 이제 뭐 담죠. 그 캐리입니다. 캐리어가 뭐냐면 옮긴다. 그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어깨에 메고 가죠. 그게 캐리예요. 어깨에 메고 캐리한다. 또 우리 창세기 말씀 하나 보죠. 창세기 44장 1절에 보시면 요셉이 그의 형제들에게 이제 뭘 주죠. 한번 읽어보십시다. 시작. 요셉이 그의 집 청지기에게 명하여 이르되 양식을 각자의 자리에 운반할 수 있을 만큼 채우고 각자의 돈을 그 자루에 넣어라. 예, 각자 형제들, 자기 형들의 자루에다가 이제 다 이 양식을 좀 넣는데 운반할 수 있을 만큼, 이 운반한다. 이게 바로 나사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죄가 사해지는데 이게 사해진다라는 말이 마치 있었는데 먼지처럼 후 하고 사라지는 그 뜻이 아닙니다. 이 죄가 여기 있는데 이 죄가 이쪽으로 옮겨지는 거예요.
구약에 보면 제사를 드릴 때 번제를 드리든 뭐 속죄제를 드리든 제사를 드릴 때 사람들이 뭘 갖고 오죠? 소나 양이나 이런 제물을 갖고 와요. 그러면 이제 제사장이 이 제물을 죽이거든요. 근데 제사장이 제물을 죽일 때 이 제물의 목을 따는 사람은 제사장 본인이 아니라 이제 그 갖고 온 사람이에요. 갖고 온 사람이 이 제물의 손에, 제물의 머리에다가 안수를 하게 돼 있어요. 그 안수를 하는 의식의 의미가 뭐냐면 이제 이 사람의 죄가 이 제물에게 옮겨 캐리, 나사 그거예요. 그래서 원래 죄는 이 사람이 지었는데 이 죄가 이제 이 제물에게로 옮겨지는 것입니다. 그렇게 사함받는 거예요. 우리의 죄가 갑자기 이 우주 공간에 사라져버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는데 그 죄를 용서하시는 방법이 뭐냐면 저 손 목사의 죄를 누군가에게로 전가를 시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게, 골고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그 죄가 그 내 안에 있던 이 죄덩어리가 이제 그쪽으로 나싸 옮겨져 버리는. 그래서 예수님이 그 죄를, 저와 여러분의 죄를 다 짊어지시고 세상 죄를 지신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이제 해골의 언덕에서 못 박혀 돌아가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죄가 사함받은 거예요. 우리의 죄가 예수님에게 다 옮겨져 버렸기 때문에. 우리의 죄가 어느 날 갑자기 다 뭐 지우개로 지우듯이 화이트로 지우듯이 그렇게 지워지는 게 아니라 이 죄가, 죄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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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죄예요. 이 죄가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다 옮겨지는 겁니다. 그 다음 또 하나, 허물의 사함을 받고 그 다음에 또 뭐라 그랬어요? 자신의 죄가 가려진다 그랬어요. 자신의 죄가 가려진다라는 말은 이게 죄거든요. 죄가 없어졌다는 얘기예요? 가려진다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숨겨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숨겨주시는 거예요. 비밀스럽게 숨겨주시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제가 영상을 하나 준비했거든요. 우리 조정희 집사님, 제가 어제 우리 조 집사님에게 동의도 구하지 않고 제가 어제 하루 종일 우리 조 집사님 따라다녔었습니다. 우리 조 집사님 어떻게 일하시는지, 어떻게 고객 응대하시는지, 어떻게 직장 동료들하고 커뮤니케이션 하시는지, 어제 어떻게 운전하셨는지 제가 어제 다 찍어가는 거예요. 그 영상 제가 한 5분짜리로 제가 요약을 해왔는데 볼까요? 네.
고개를 들 수가 없죠. 제가 만일에 하루 24시간 여러분 쫓아다니면서 여러분이 무슨 말을 했는지, 어디 가서 뭘 했는지, 누굴 만났는지 그걸 다 제가 다 안에 찍어가지고 우리 봅시다 그러고 다 봐버리면 어떡합니까? 하루하루 우리가 어떻게 사는지 아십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숨겨줘요. 덮어줘요. 가려줘요. 가려줘. <laughs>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자신의 죄를 뭐로 가려요? 무화과로. 무화과로 가려지니까 이게 가려져요? 온전히 못 가려지죠. 그래서 하나님이 뭐라 그래요? 어떻게 해줬어요? 가죽옷을 지어다가. 이 정도는 돼야 가려지지. 하나님이 우리를 더 가려주세요. 그러니까 제가 여기까지 목회하지. 그러니까 우리 성도님들도 얼굴 들고 교회 오죠. 우리의 죄가 하나님이 그때그때 가려주시고 숨겨주시고 하지 않았으면 이 죄가 그대로 다 노출되는 건데, 그러면 이 중에 고개 들고 다닐 사람 누가 있어요? 구원받은 신자의 확실한 증거가 있습니다. 이 죄, 이 처리되지 않은 죄, 이 죄가 남아있는 한 하나님이 계속 누르십니다. 언제까지? 회개할 때까지. 아주 숨도 못 쉬게 만들어요. 저는 잠도 못 재워요. 꿈속에서도 시달리게 만들어요. 하나님이 저를. 너 회개해. 너 그거 잘못한 거야. 그러면 자다가도 일어나서 주여 잘못했습니다 하고 엎드려요. 금식도 해요. 그것 때문에. 하나님이 그렇게 하셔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그 다음에 숨이 안 쉬어져요. 하나님이 꽉꽉 누릅니다. 구원받은 신자의 확실한 증거. 죄 때문에 괴롭고, 죄 때문에 신음이 나고, 죄 때문에 힘들고, 아, 나 이제 더 이상 이 죄 짓고 싶지 않다. 나는 이제 이 죄로부터 떠나고 싶다. 그래서 그 죄가 점점 미워지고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점점 깊어져요. 그렇게 해서 죄가 떠나는 거지, 그냥 어느 날 갑자기 무슨 뭐 금주 프로그램 뭐 이런 거 참여한다고 해서 떠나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내 안에 들어와 버리면 죄가 싫어져요. 두 번째 증거입니다. 두 번째 증거, 세 번째 증거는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두 번째 증거는 기도입니다. 구원받은 신자는 기도하는 사람이고요. 예. 아직 구원받지 못했다 그러면 그분은 기도 안 합니다. 기도할 이유가 없습니다. 진짜로 구원받은 신자인지 아닌지 평상시에는 잘 모릅니다. 비가 내리고 바람이 불고 창수가 나고 그쯤 됐을 때 그분이 기도하는 분인지 아닌지가 나옵니다.
밥 먹을 때 기도하고 자기 전에 기도하고 뭐 다 좋아요. 뭐 새벽에 기도하고. 근데 그 정도 가지고는 저분이 정말 구원받은지 우린 잘 모릅니다. 근데 그분에게 진짜 어려운 일이 생겼어요. 그분에게 정말 아픈 일이 생겼어요. 그런데도 기도 안 해? 그러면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확실히 아는 것은 아주 사소한 일일지라도 아, 이거 하나님 나 기도하라는 뜻인가 보다. 바로 엎드려 기도하신다면 당신은 구원받으신 분이 맞습니다. 하나님이 구원받은 자녀에게는 기도하고 싶은, 기도해야 한다는 막 그런 마음이, 부담감이, 거룩한 부담감이죠. 생겨요. 자, 오늘 본문 6절입니다. 모든 경건한 자, 하나님의 자녀를 의미합니다. 읽어보시죠. 시작. 이로 말미암아 모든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얻어서 주께 기도할지라. 진실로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그에게 미치지 못하리이다. 홍수가 범람하고 있는데도 아직도 정신 못 차리고 기도 안 한다? 모르겠어요. 확신이 안 들어요. 그러면. 본인은 구원받았대요. 본인은 교회 권사래요. 본인은 방언도 한대요. 본인은 환상도 봤대요. 매일매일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데요. 그런데 그분의 삶을 가만히 추적해보면 별로 기도한 흔적이 없어요. 별로 기도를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예배의 자리에도 안 나오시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정말 그분이 구원받은 분인지 잘 모르겠어요. 구원받은 신자의 너무도 확실한 증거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는 신자의 호흡이에요. 숨을 안 쉬면 한 1분은 괜찮아요. 2분도 괜찮아요. 3분도 괜찮아요. 계속 가봅시다. 어떻게 되는지. 결국 이분이 꼴딱꼴딱 꼴딱. 그러면 당신은 구원받은 사람 맞습니다. 예배를 한 번은 빠질 수 있어요. 두 번 빠지고 세 번 빠지고 당신은 못 살아요. 말씀은 한 번은 건너뛸 수 있어요. 근데 오늘도 말씀 안 듣고 내일도 말씀 안 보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 묵상 안 하면 당신은 이제 완전히 그 기아 상태가 돼버립니다. 그래서 미쳐버려요. 돌아버립니다. 그래서 말씀 앞에 또 기도 앞에 또 나오시는 거예요. 구원받은 신자의 너무도 확실한 증거죠. 마지막 구원받은 신자의 증거는 성령의 인도하심입니다.
자, 오늘 본문 8절 말씀이에요. 8절 시작. 내가 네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 아멘. 하나님이 당신의 구원받은 백성들은 반드시 내가 너의 갈 길을 가르쳐 보이겠다. 자, 로마서 말씀도 보겠습니다. 로마서 8장 14절 읽어볼까요? 시작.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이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그래서 구원받은 신자는요, 자기 생각대로, 자기 계획대로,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나는 지금 안개가 자욱하고 잠이 너무 쏟아지고 안 가고 싶고, 그런데 구원받은 신자는요, 이렇게 생각해요. 주님, 제가 오늘 몸이 좀 이런데, 지금 날씨가 이런데 어찔까요? 이렇게 물어요. 그리고 주님이 아야, 네가 일어나서 기도했으면 좋겠다. 그러면 네 하고 가면 구원받은 신자예요. 어제도 그렇게 비가 많이 오고 하루 일과 마치고 하루 종일 일하고 피곤하고, 그런데도 구원받은 신자는 또 하나님께 물어요. 하나님, 저 오늘 저녁 어떻게 해야 합니까? 온라인으로 들어도 되겠습니까? 주님이 평안한 마음 주셔요. 그럼 온라인으로 들으시는 거예요. 주님, 제가 오늘은 현장에서 예배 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또 현장에서 예배 드려요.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요. 이사 가고 싶다? 어디가 뭐 좋은 몫이냐, 이거는 우리하고 상관없어요. 우리는 이사를 갈지 말지부터 하나님의 뜻을 물어요. 하나님, 제가 어디로 가야 합니까? 무슨 사업을 해야 합니까? 제가 오늘 어떻게 해야 합니까? 오늘 내가 누구를 만나는데 무슨 얘기를 꺼내야 합니까? 수시로 성령님께서 내 갈 길을 가르쳐 보이겠다 그랬으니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해요. 하나님, 이 교회가 뭐 상황이 이런데 뭐 이 교회를 새로 다시 지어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순간순간 우리는 물어야 돼요. 하나님께 계속 질문해야 돼요. 코로나입니다. 아무것도 모르겠어요. 어떻게 돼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분명히 하나님께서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또 나를 훈계하시고 나를 지도하신다 그랬으니까. 그래서 구원받은 신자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내 기분 내키는 대로, 또 내가 살아보니까, 구원받은 신자는 그렇게 얘기 안 합니다. 구원받은 신자는 항상 성령의 인도하심을 구해요. 하나님, 제가 오늘 어떻게 하기를 원하십니까? 오늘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답게 세 가지. 첫째는 죄에 대한 회개. 오늘도 기도할 때 성령님이 생각나게 하시는 죄가 있으면 얼른 그것도 토설하시는 거예요. 안 그러면 하나님 꽉꽉 누르실 겁니다. 그다음 두 번째, 힘들고 어려운 홍수가 범람하는 일이 있다면 당연히 기도하셔야죠. 오늘도 순간순간 기도의 영이 깨어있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뭔가 결정하고 판단할 때 인간적인 생각, 세상적인 기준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의 감동을 받아야 돼요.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돼요. 그렇게 오늘도 신자의 너무나 확실한 이 세 가지 증거를 가지고 정말 강하게 담대하게 오늘 이 하루를 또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